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Ggyu입니다. 자, 이번에 전사 신챔피언 마르티스, 아수라의 왕 마르티스가 나왔습니다. 음, 신챔피언 나오는 간격이 좀 더 어, 짧아진, 그런 주기가 짧아진 느낌이 드는데 뭐 나쁜 현상은 아니라 봅니다. 어, 더 다양한 챔피언이 나옴으로써 밸런스를 좀 더 맞추려는 시도로 볼 수 있겠고요. 음, 그렇게 봅시다. <laughs> 음, 제가 일단 외관을 봤을 때는 굉장히 뭔가, 어, 너저분하고 뭐 그런 느낌이 있긴 합니다만, 일단 무기도 두 개 굉장히 멋있고, 일단 모션을 보게 되면 나오는 등장 모션이 오, 휘두르다가 붕, 오, 멋있어. 어, 멋있어요. 일단 음, 멋있으니까 조금, 어, 그런 멋진 걸 좋아하는 우리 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전사 챔피언이고, 음, 공격 능력이 조금 높은 편입니다. 자, 패시브 보도록 할까요? 싫은데? 아, 볼게요. 죄송해요. <laughs> 아수라의 분노. 매번 스킬을 사용하여, 어, 아수라의 이가 공격 속도를 최고 사 초간 십오 퍼센트만큼 상승시킵니다. 음, 스킬을 사용했을 때 공속이 상승된다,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이거는 jungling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어, 패시브고, 중간중간에 뭐 싸울 때, 음, 조금의 부족한 딜을 그렇게, 음, 채워줄 수 있는 그런 패시브일 것 같아요. 뭐 써봐야 느껴볼 것 같은데 아마 뭐 jungling 굉장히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스킬을 보도록 하죠. 수라장? 어, 수라장? 아수라장이야? 뭐야? 수라장. 자, 아수라의 힘을 모아서 전방에 부채꼴 범위의 적을 한 곳으로 모으고 이백팔십 그리고 백 퍼센트의 추가 물리 공격에 물리 데미지를 입힙니다. 오, 일단 개수는 뭐 평범한, 평범한 느낌이고 백 퍼센트면 뭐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그런 그냥 무난한 개수입니다. 스킬 개수가. 근데 적을 모은다는 게 이게 범위가 어떻게 될지 그리고 얼마나 모을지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진짜 한 곳에 모으면 좋은 스킬인데 그게 될지 안 될지가 조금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기, 대기 시간은 좀 긴 편이고 쿨타임은 긴 편이고요. 음, 자, 이렇게 첫 번째 스킬, 두 번째 스킬 보도록 하죠. 삼라만상. 어, 왜 길어? <laughs> 스킬 대, 재, 재사용 대기가, 재사용 대기 시간은 십 초. 하늘과 땅에서 자라는 모든 것은 만상의 심라에서 벗어나지 않으며 삼천세계에서 아수라의 도는 도를 뛰어넘는 것은 없습니다. 아수라의 이는 지옥의 검이 되어서 적에게 백오십 그리고 구십 퍼센트의 물리공격력의 데미지를 입히고 그리고 밀쳐냅니다. 짧은 시간 내에 다시 시전하면 전방으로 돌격해서 경로의 적을 띄우고 이백 그리고 백오십 퍼센트의 추가 물리 공격에 물리 데미지를 입힙니다. 이 두 번째로 그 두 번째를 사용했을 때, 그러니까 첫 번째 사용하고 두 번째 사용했을 때 이 개수가 좀 높고 데미지가 좀 센 편이네요. 요걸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어느, 어느 정도로 이게 밀쳐내고 띄우고 이렇게 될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것도 써봐야 알 것 같은데 일단 기본적으로는 좀 난이도가 있지 않을까. 이 스킬을 사용하는데 난이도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다 물리 공격력 데미지예요. 음, 이렇게 됐고요. 첫 번째 사용했을 때 이 개수는 높지가 않고 두 번째가 높으니까 두 번째 사용했을 때 그 개수를 좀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대망의 궁극기 보도록 합시다. 무한섬멸. 자, 이 궁극기에 대해서는 제가 자랑할 게 있는 게 이 이름을 제가 건의를 해서 조금 바꿨습니다. 이 섬멸이란 표현을. 자랑이냐고요? 맞아요. 어, 제, 죄송해요. <laughs> 죄송합니다. 자, 삶과 죽음은 만물의 이치이며 유일한 진리는 공허에 있습니다. 아수라의 왕은 최후의 비경에서 필사를 깨우쳤습니다. 이게 뭐야? 지정된 적 영웅에게 돌격해서 오백 그리고 백 퍼센트의 총 물리 공격의 물리 데미지를 입힙니다. 만약 목표의 생명력이 오십 퍼센트 이하라면 방어 무시 데미지를 입힙니다. 스킬을 사용해서 목표를 처치하면 재사용대기 시간이 초기화되면서 오 초간 자신의 이속을 백 퍼센트만큼 증가시킵니다. 신기하다 이거는. 음, 특이하네. 전사 챔피언인데 그 스킬 쿨 초기화가 있어요. 이거는. 음. 카구라, 아, 카구라래. 카리나 궁처럼 적을 땄을 때 쿨 초기화가 된다. 그리고 이속이 빨라진다. 요걸 좀만 잘 활용하면 정말 괜찮게 잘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궁의 사거리가 어느 정도로 될지가 중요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음, 개수 자체는 뭐 높지 않고 백 퍼센트니까 네, 뭐 이것도 써봐야 알 것 같아요. 그리고 적의 피가 좀 없을 때 방어무시 데미지를 입히는 게 관건일 것 같아요. 오십 퍼센트 이하에서 때려서 적을 따는 거죠. 자, 이렇게 사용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이렇게 신챔피언 마르티스 스킬과 그리고 외관, 일러스트 이런 것들을 살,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바로 게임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보죠.
Welcome to Mobile Legends!
자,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coughs> 자, 일단 인게임에서도 인게임이 훨씬 낫네요.
Smash them!
음, 인게임 생긴 건 조금 괜찮네요, 보기.
All troops deployed! Initiate retreat!
약간 좀 무거운 걸 지고 있는 듯한 그런, 오, 평타도 색깔이, 어, 약간 빨강빨강 하고요.
Initiate retreat!
음.
오, 평타 크기가 크다. 전사여서 그런지. 막 왜 알피지 게임, 엠엠오알피지 게임 이런 데 나올, 나올 법한 그런 전사 챔피언 느낌이 납니다. 두 번째 스킬이 데미지가 세기 때문에 이거 먼저 찍고, jungling은 예상했던 대로 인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jungling은 좋습니다. 음, 이게 장점이고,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궁이 어떻게 사용이 될지가, 음, 범위가 넓을지 좁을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Initiate retreat. Our turret is under attack.
두 번째 스킬 이렇게 쓰면서 다가가고요. 아, 시전시간 보이죠?
Initiate retreat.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는 시전시간이 이렇게 있는데, 어우, 띄우기. 기본적인 딜 교환인데 뭐 데미지 자체가 엄청 세진 않아요. <laughs> 뭐죠? 탱으로 쏴야 되나? 탱으로 쏘기에도 좀 애매한데. 평. 오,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카린, 아, 이거 따, 따였다, 이거. 큰일 났다. 하, 상대팀 합류가 좋네요.
Our turret is under attack.
카리나가 합류가 좋았어. 리타는 뭐냐, 저거? 리타 저거 뭐 하는 거죠?
And I'm all bite and no
어, <laughs> 미니언 먹고 있는 거야, 저거 설마? 와, 뻘짓하네 또. 음, 저거는 뻘짓 맞죠, 여러분? 어.
Soon.
뭐야, 뭐야, 저기. <coughs> 모스코프는 미드 아니야? 뭐야? 왜 top으로 왔대 또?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리타 따야겠다.
An ally has been initiate retreat.
요거 카리나가 크네. 음. 리타가 살짝 비정상기가, 음. 첫 번째 스킬은 모으는 게 아니라 띄우는 느낌이 나요. 이게 모으는 건가? 살짝 제가 앞으로 간다 해야 되나? 그렇게 이동을 하면서 약간, 음, 갑니다.
These blades are my teeth.
띄우고
Request
숨어 있다가,
And no bark.
Launch attack.
아, 이거 별로 잘 못 크고 있어서. 오, 띄우기가 이렇게 일 번 스킬이 일 번 스킬 쓸 때 무적줘도 되지 않을까? 그러면 사기일려나? 무적. 얘 좋은 거 잘 못, 못 느끼겠는데 아직?
Initiate retreat.
이게 스킬 데미지도 완전 강력한 편도 아니고 무엇보다 어, 딜교환에서 이득을 가져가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음. 아까 딜교환 해보니까 데미지가 그렇게 세지가 않아. jungling은 빠르거든 이렇게. 여기 겉멋. 아, 멋있긴 하다 챔피언이. <laughs> 아, 또 따요 또. 리타가 좀 문제네. 음, 리타가. 모스코프까지?
표, 오, 표, 평, 평, 평.
Who here is worthy?
설마, 설마 카리나 오지, 오지 않겠죠? 음, 됐어, 됐어. 이 정도면 괜찮아요. 두 번째 스킬 데미지가 꽤 좋고, 표, 표, 표 해서 두 번째 스킬 딱 쓰고,
Worst thing in the world, having no one to fight.
아, 카리나님 죄송해요. 어디서 영상 날아가는 소리 들리죠? 음, 큰일 났네. 카리나가 잘하네. 아니, 요게 도주기가 두 번째 스킬밖에 없으니까 되게 애매해요. 그 도주기 마저도 딜교환으로 안 쓰면 좀 애매하고, 딜교환하기가. 그니까 이게 딜교환하다가 상대가 와버리면 따여버리는 그런 챔피언 느낌이 납니다.
Blades are my teeth. And I'm all bite and no bark.
좀 말리네요. 아니, 이거 리뷰 영상이니까 음, 대충. 아, 범위가
The enemy has slain the turtle.
<laughs> 데미지 이거 뭐지? 내가 레벨이 더 높은데? 물론 조금이지만 레벨이 거의 동등한데 딜교환에서 이득을 가져가기가 어렵네요. 두 번째 스킬이 맞추기가 어렵다는 점 일단.
With invincibility comes solitude.
그리고 궁을 쓸 일이 없어 지금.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아, 너무 착한 짓 했다. 스킬 이펙트는 진짜 이뻐. 이거 나중에 인기 많아질 것 같아요. 이뻐서. 아, 진짜 마음 같아서는 그냥 딜교환에서 따버리고 싶은데. 이건 영상이 이제 리뷰 영상이니까 다음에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어, 확실한 활용법을 찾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These blades are my teeth.
요건 좀 많이 아쉽네 나도.
And I'm all bite and no bark.
음. 물론 끝나지 않았지만. 아니, 뭐 딜교환이 안 돼 원딜이랑.
Our turret is under attack.
너무 세 원딜이.
With invincibility comes solitude.
다가가질 못해 아예. 하필 캐리어서 음, 킬각을 보기가 너무 힘드네요. 이 두 번째 스킬을 사용하면 이렇게 앞으로 막 몇 번 돌진을 해요.
These blades are my teeth. And I'm all bite and no bark.
데미지를 조금씩 주면서. 한 번 더 사용하면 돌진하고 띄우기. 일 번 스킬. 모으는 게 아니야 거의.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having no one to fight.
<laughs> 거의 안 모아.
Our turret is under attack.
모스코프는 뭐냐 저거? 뭐야, 뭐 하는 거야 저거? 숨어 있는 거야 저기? <laughs> 오마, 어, 오마이갓, 오마이갓. 큐메이징.
These blades are my teeth. <laughs> And I'm all bite and no bark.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having no one to fight.
영킬 이뎃 영어씨야. 아,
Our turret is under attack.
체면이 말이 아니야.
Lord resurrecting soon.
리타 설마? 리타가? 딜리타가? 못 따겠지? 리타 지금 브루노랑 딜교환하고 있는데 bottom에서? 설마? 오야 뭐야 리타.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리타 뭐지?
Launch
<coughs> 성장이 워낙 안 된 상태여서 힘드네요 게임이. 음, 뭐야 데미지 안 들어간 건가 방금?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having no one to fight.
챔피언은 되게 멋있고 jungling도 좋은데 딜교환이 좀 어렵다는 점. jungling을 좀 하다가 커가지고 딜교환을 해야 되나? 되게 애매하네요 그런 면에서. 일 번 쓰고 즉 일 번 딱 띄우고 평 궁? 오 좋아 좋아 좋아. 방금이 최대 데미지인 것 같아. 방어무시 데미지.
These blades are my teeth.
잠깐만 다 왔어 상대. 툭, 툭, 이 번 딱 쓰고 평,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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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And I'm all bite and no
아, 아깝다.
You have been slain.
와, 세 명이 와버리네. 두 명인가?
defeat
아깝네요. 세 명이네, 세 명.
means nothing.
그래도 뭐, 음, 방금 조금, 어, 가능성을 봤어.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방금 좀 이 챔피언이 가능성을 본 것 같아요.
Double kill.
아, 핑이 너무 튄다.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거의 뭐 이백까지 튀는데 자꾸? 요즘 테스트 서버가 핑이 좀 튀더라고.
Who here is worthy?
Request backup.
가자 가자.
Your team destroyed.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첫 번째 스킬 범위도 그렇게 넓지가 않아. 일, 퓨. 오 나이스. 이건 따겠다. 모스코프도 왔어. 퓨. 궁으로 막타? 어우 좋아요. 오, 이속 빨라져. 오 이속 봐, 이속 봐. <laughs> 이속 빨라지는 거 재밌다. 음, 되게 멋있네 챔피언은.
These blades are my
이거 아르고스 다음으로 이제 학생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그런 챔피언이 되지 않을까.
all bite and no bark.
음. 어, 이건 뭐 학생분들이 비하가 아니라, 어, 되게 멋있으니까 잘 쓰이는 챔피언이 될 것 같아요. 일 번, <laughs> 이 번 딱 띄우고 뿅! 어, 좋아요.
Has been slain.
아, 궁 있었으면 궁으로 딱 멋있게 카리나처럼 킬 따는 건데 궁이 없네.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뿅! 오.
Enemy has been slain.
음. <clears throat> 여타 전사보다 좋은 느낌은 안 들어서 그게 좀 문제예요.
Launch
요즘 힐다, 라프라프 이런 애들이 더 좋으니까 얘보단. 음, 조금의 버프가 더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맞추기가 <laughs> 일 번 딱 띄우고 궁으로.
Team destroyed an enemy has been slain.
어, 뭐야, 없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궁, 궁, 궁. 아, 궁범위가 안 넓어. 좁아 좁아. 거의 평타 사거리야 궁이. 궁범위 좀 넓혀주면 안 되나? 이거 궁범위가 뭐 평타 사거리니까 맞추기가 힘드냐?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참새개도끼 한번 가볼게요.
Attack!
제가 따로 지정했는데, 이 그래도 땅 데미지가 엄청 낮은 편은 아니니까 삼식의 도끼를 가봐서 해보겠습니다. 음, 음. 버프 없고.
Enemy killing spree. Shut down.
영주 아닌데, 영주 치네 저것도. 아, 왜 영주 이거 아닌데? 쳐줘야 돼? 아닌데. <laughs> 이거 아닌 것 같거든요 살짝?
Who here is worthy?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우리 이거 상대 오면 큰일 나는데? 아, 안 오길 바라면서 먹, 먹읍시다. 일단 피어테만 가가지고 어느 정도 버텨주긴 하는데, 리타 이 와중에 버프 먹고 있고요.
I'll you what fighting really is.
음. 깔끔, 깔끔한 판단. 리타 온다, 리타 온다. 가자 가자. 먹자 이거. <gasps> 점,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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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 부르, 부르.
Who
You have been slain.
우려하던 상황이, 우려하던 상황이. 뺏기면 안 되는데.
An ally has been slain.
와, 그래도 우리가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Enemy
불행 중 다행이다. 나 진짜, 아, 이거 먹는 거 아닌데. 가면 안 됐는데 내가 괜히 호응하겠다고 했다가. <laughs> 냉철한 판단이 중요해 이래서. 근데 마르티스 이거 좋은지 모르겠어. <laughs> 아, 이렇게 나와도 되나? 살짝 아쉬워. 음, 궁이 일단 궁쿨 초기화여서, 궁쿨 타임 초기화여서 기대를 해봤는데 범위도 넓지가 않고,
With invincibility comes solitude.
이게 일일이 스킬의 딜 자체가 엄청 센 것도 아니고 오히려 접근하다가 녹을 것 같은 느낌도 좀 듭니다.
Our turret is under attack.
음, 카구라나 캐리나 이런 도주기 좋은 챔피언들한테 되게 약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An enemy has been slain.
Feel my wrath!
대쉬는 확실히 괜찮긴 해. 은근 데미지만 조금만 더 높여주면 좋지 않을까. 더 해봐야 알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은 거의 아직 숙련도가 부족해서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These blades are my teeth. <laughs> And I'm all bite and no bark.
뭐야 얘. 잠깐만, 캐리 안돼, 캐, 캐리 안돼. 봐. 이럴 때, 이럴 때 도주를 하기가 힘들어. 그냥 들어가야 돼. 따고, 아, 아까 <gasps> 와, 저거.
Team destroyed a turret. You have been slain.
야, 카리나 회복 썼다. 회복. 아깝다. 알스킬 한 번 딱 나가면 따는 건데, 아, 그냥 방금 뺄 걸 그랬나? 딱 막 따고 궁쿨 초기화 돼서 한 번 더 따고 막 그런 멋있는 그림을 봤는데 그게 안 되네.
An ally has been slain.
아쉽다, 아쉽다. 야, 오데시야. 오데, 오데트도 아니고 오데트도 아니고 오데시 뭐야, 오데시.
아, 말이 계속 꼬이네.
I'll show you what fighting really is.
이게, 음? 정신 차린 지가 얼마 안 돼서 살짝 꼬여요, 말이.
Ally has been slain.
어, 벨몬? 먼드, 먼드, 벨몬?
Killing spree!
오, 아이고, 아이고, 패시브에.
An ally has been slain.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저런, 저런, 저런. 대사가 없는 거 아니야? 대사? 그쵸? 많이 안 들려, 대사가. 하나.
Who here is worthy?
Through here is world day. 죄송합니다. 원래 이러고 놀아요. 캐리 뭐야 이거?
I'll show you what fighting really is.
일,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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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궁, 빡!
Our turret is under an enemy.
궁 데미지가, 하, 방금 봤어?
Killing.
궁에 저 정도면 따야 되는 거 아닌가? 어, 궁이 데미지가 좀 더 상향이 필요할 것 같아. 야, 저게 원콤이 안 되면 궁이 이건, 음, 일단 따긴 땄어요, 캐리를.
Mega kill!
잘 큰 캐리를. 아마 저보다 잘 컸을 텐데 제가 자른 거 보니까 일단 이득은 이득, 이득이에요. 오, 팀 나이스? 벨몬, 벨몬? 오, 벨몬 좋아.
Enemy has been slain.
벨몬 잘해. 레일라 분신 열이란다, 열. 열.
These blades are my teeth.
이 탄 이 와중에 탱템 말고 방어템, 아, 아니, 공격템 가고 잠수 타네요.
And I'm all bite and no bark.
정신. 저런 애들은, 음, 약간, 어, 문제가 있죠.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having no one.
그냥 잠수라도 타지 말던가. 자꾸 잠수 타네.
Launch attack!
아, jungling은 굉장히 빨라요. 이 패시브도 있고.
Lord resurrecting soon.
가자.
With invincibility comes solitude.
띄우고 일, 큐! 궁으로 푹! 궁 막타 못 쳤다. 큰일 났다. 아파, 아파, 아파. 그냥 몰라, 몰라. 에라 모르겠다. 아유.
You have been slain.
왜 이렇게 세? 캐리가 더 좋아.
Shut down. Enemy double kill.
아, 캐리 합류가 좋았네.
Enemy rampage.
아, 참. 이게 궁으로 막타를 딱 쳐야 궁쿨 초기화가 돼서 캐리를 궁으로 따는데 그게 안 되니까. 브루노, 와,
Ally has been slain.
카리나가 잘해. 카리나가 합류 타이밍이, 어, 아주 좋아요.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Our base is under attack.
I'll show you what Fighting really is.
그래서 이타가 어 들어와 줬네. <laughs> 기적이다, 기적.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근데 공속 빨라지는 거는 이게 음, 일 대일 상황에서는 나름 쓸만할 것 같긴 해요, 생각보다.
No one to fight.
The enemy has slain Lord.
아, 영주 먹히면 이길 수 있을까?
These blades are my teeth.
아, 스킬 리뷰 영상에서 이렇게 좀 아, 아까우니까 일 번 딱 쓰고 좋았어 이거.
No.
이 번 진입, 이 번으로 딱 띄우고, 오 좋았어 이거.
You have
오 연계 궁은 못 썼지만 궁을 안 써도 음, 궁 데미지 상향 좀 부탁드립니다.
enemy has down.
어. 궁을 안 써도 되는 그런 느낌이 음, 아쉬워.
The worst thing in the world. Having no one to fight.
Launch attack!
뭐, 이거 이기나 설마?
You destroyed a turret.
완전 말린판이었는데? 물론 제가 스킬 연계를 잘하긴 했는데 이 번 띄우고 쭉!
Enemy has
음, 내딜인가? 내딜 아닌 것 같죠? 음. <laughs> 이렇게 어떻게 어, 우여곡절 이기긴 했는데 첨, 챔피언이 좀 더 buff가 필요할 것 같아요. 좀 아쉬운 점들이 많아요. 이게 본 서버에 나온다면 이제 다른 전사 챔피언에 비해서 탱도 안되고 딜도 좀 딸리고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조금의 buff가 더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신챔피언, 어, 이제 고센 다음으로 나올, 아, 피어스? 어, 다음으로 나올 신챔피언 마르티스를 해봤는데, 마르티스를 음, 좀 아쉬운 점도 많고 그래도 buff 좀 먹으면 괜찮아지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플레이를 마쳐봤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시다. 안녕.